여성은 임신과 출산이라는 삶의 이벤트를 겪고 나서 골반 바닥 근육에 많은 변화가 옵니다. 즉 약화가 오죠. 동시에 여성은 요도의 길이가 사 센티미터밖에 되지 않습니다. 굉장히 짧아요. 괄약근도 한 개밖에 없고, 그래서 배에 압력이 확 가게 되면 방광이 수축을 하게 되고 소변이 찔끔 나가게 되는데, 이때 괄약근이 이 요도를 꽉 닫아줘야 되는데 길이가 워낙 짧고 압력이 올라가게 되면은 그냥 할 수 없이 소변이 밖으로 새게 됩니다. 그래서 여성 요실금은 우리가 나이가 들면서 계속 그 빈도수가 높아지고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많은 분들이 말씀은 안 하시지만 요실금으로 고생을 하고 계신 거죠. 주위에서 남성분들 중에 내가 소변이 샌다는 분들은 아마 거의 못 보셨을 거예요. 남성 요실금은 그만큼 없습니다. 왜 없냐면 여자는 요도가 사 센티미터지만 남자는 요도가 이십 센티미터나 됩니다. 그리고 남자는 전립선이라는 걸 갖고 있기 때문에 소변이 새는 것을 또 이게 방지를 하죠. 이론적으로는 남성 요실금은 없는데 요즘은 전립선 암이 굉장히 많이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립선 암을 수술하고 나서 요실금이 생기는 거죠. 남성 요실금은 일 번 전립선 암을 수술하고 생긴다. 이 번 절박성 요실금에서 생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전립선 암을 수술하면 왜 요실금이 생기느냐? 예전에는 전립선 암을 수술하는 것을 배를 열고 수술을 했습니다. 전립선은 이십 그램밖에 안 되는 아주 작은 기관이거든요. 그리고 우리 몸에 저 밑에 들어가 있어요. 근데 이거를 배를 열고 이 큰 손이 들어가서 전립선을 떼어내는 거는 사실은 굉장히 어려운 수술이었죠. 그래서 이십 년 전에 수술하셨던 분들은 무조건 요실금이 거의 백 퍼센트 다 생기셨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이제 전립선 암 수술은 다 로보트를 이용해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로보트는 우리가 보는 시야보다 열 배 확대가 되죠. 이십 년 전에 그 많이 생겼던 요실금이 로봇 수술 이후에는 엄청나게 많이 줄었죠. 그렇지만 전립선을 떼고 아무리 세밀하게 수술을 한다 하더라도 수술 후 일시적으로는 요실금이 안 생길 수는 없습니다. 전립선 암 수술 후에 길게는 한 육 개월, 짧게는 한 달 정도는 요실금이 생긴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전립선 암을 수술하셨다고 한다면은 초기에는 골반 바닥근 강화 운동, 즉 케겔 운동이죠. 그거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그거 열심히 하시고 약물도 저희가 좀 도움을 드리고 해서 보통의, 어, 이런 남성 요실금, 암 후에 발견하는 요실금은 수술 후에는 운동으로서 다 없어집니다. 근데 일 년이 지나도록 요실금이 지속된다. 그러면 이제 기저귀를 계속 차고 사셔야 되니까 굉장히 불편하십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암 수술해 주신 분들한테 가면은 그분들은 암만 보시는 분들입니다. 그래서 내가 아, 요실금이 나온다 그러면 에이, 괜찮아요. 암 재발 안 했잖아요. 재발은 안 했는데 요실금이 나와서 많이 불편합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 그분들이 별 관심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수술하고 나서 일 년 넘게 내가 소변 때문에 너무 힘들다 그러면 암을 수술하신 분들한테 가서 이거를 해결할 수 있는 의사를 소개시켜 주십시오. 그렇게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배뇨장애를 전공한 사람들이 그런 요실금을 수술할 수가 있는 겁니다. 저는 두 가지를 다 합니다. 그래서 전립선 암도 수술하고 일 년이 넘어서 소변이 혹시 뭐 거의 안 새는데 혹시 새는 분이 계시면 제가 또 수술도 해드리고, 그래서 두 가지를 다 하는 의사입니다. 일 년이 지나는 이 요실금은 인공요도 괄약근이라는 걸 삽입을 하게 됩니다. 인공요도 괄약근을 삽입을 하면 완전히 요실금이 없어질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다시 한번 수술을 해야 되니까 이제 강력하게 요청은 안 하지만 환자분들이 삶의 질이 많이 떨어졌다면 인공요도 괄약근 수술로서 요실금에서 완전히 해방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립선 암 이후에 발생하는 요실금은 한 육 개월 정도까지는 우리가 열심히 운동을 하고 대부분이 다 좋아집니다. 그거는. 근데 일 년이 넘도록 내 삶에 불편을 느끼는 요실금이 있다. 그러면 배뇨장애를 전공한 의사를 소개를 받아서 인공요도 괄약근을 삽입하는 수술로서 요실금을 완전히 해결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한테 꼭 하나 또 이 시간을 들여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전립선 암 수술을 하고 워낙 요실금이 많이 생기니까 많은 분들이 전립선 수술을 하면 요실금이 생긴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근데 전립선 암 수술보다는 전립선 비대증 수술을 한 열 배, 한 스무 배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전립선 비대증으로 고생해서 약을 드셔도 소변이 잘 안 나오시는 분들이 전립선 비대증 수술을 해야 되는데, 아, 전립선을 수술하면 요실금이 생긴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서 난 절대로 수술은 안 한다고 요실금 생긴다더라 이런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전립선 암을 수술하면 우리가 요실금은 피할 수 없다. 그렇지만 전립선 비대증을 수술하면 절대 요실금은 생기지 않는다. 요거는 이 시간을 들여서 여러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절박성 요실금이라는 게 있습니다. 오줌이 마려운 생각이 들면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어, 남성이 아무리 요도가 이십 센티미터로 길더라도 칠십 대, 팔십 대가 되면 이 괄약근의 힘이 약해집니다. 그리고 전립선 비대증을 잘 치료를 하셔야 되는데 그런 걸 자-, 소홀히 하시면 방광이 많이 자극을 받고 방광이 많이 망가지죠. 이 망가진 방광의 특징이 과도하게 수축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소변이 마렵다는 생각이 들면 화장실 가기 전에 오줌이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런 걸로 고생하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남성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근데 이런 부분은 우리가 수술이나 이런 건 할 수 없고 약으로서 비교적 잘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령의 남성분들 중에 절박성 요실금을 갖고 있다, 이런 분들은 비뇨의학과를 방문하셔서 약물 치료로서 많이 증상의 호전을 가져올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